자, 어, 지금 보니, 보이는 선인장은 이게 왕관류라는 선인장인데, 왕관, 어, 뭐 일본어로는 오관류라고 하는 건데, 이제 가시가 없어요. 원래는 이제 가시가 어, 있는 어, 왕관인데, 이게 이제 아마 교배 수정을 해가지고 다른 종이랑 교배를 했는지 이제 가시가 없는 종입니다. 어떻게 어, 가시가 이런, 이런 것들은 뭐 약해요. 그래서 뜯으면 그냥 뜯어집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제 토게나시 가시 없는 왕관이라고 하는 건데, 이것도 이제 니시키가 있고요. 어, 이렇게 이제 니시키 어, 완전한 건 아닌데, 어, 톡이, 어, 가시 있는 왕관은 니시키가 꽤 있어요. 근데 이제 가시 없는 왕관 종류의 니시키가 어, 이렇게 완전한 형태의 니시키는 아니네요. 그래서 요게 지금 어, 이건 성장점이 조금 잘못된 거고 아마 밀집되어 있어서 그런 것 같고, 요게 이제 몬스타가 있습니다. 어, 철화는 본 적이 없는데 어딘가 있겠죠. 근데 이제 요거에 몬스타가 있어요. 어, 모양새를 잘 보시면 가시, 가시가 있긴 한데 이런 것들은 약해 가지고 어, 가시 없는 왕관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어, 이게 이제 몬스타 종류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 이제 왕관 몬스타라고 하는 음, 얘인데 전혀 얼굴이 틀리죠. 어, 가시가 나와 있는 형태는 좀 비슷합니다. 하지만은 이제 뭐 철화도 아니고 철화처럼 생기다가 뭐 돌연변인데, 일단 이름은 왕관 몬스타, 왕관류 몬스타네요. 왕관류 몬스타니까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게 어, 왕관류, 어, 톡에 있는 왕관 니시키입니다. 이게 뭐 그런 그럭저럭 잘 들어와 있어요. 뒤쪽에 쪽에도 있고, 위에서 보면 이렇게, 그래서 보면.